예.
두부 얼마예요?
두부 3,000원이요. 아, 요것도 5,000원, 저것도 5,000원. 어? 어느 게 클까? 오케이.
요것도 미역줄기도
이게 양 많으니까 한꺼번에 다 하지 말고 필요한 만큼만 하면서 물을 자주 갈아줘.
네.
아, 좋아. 같은 거거든요, 이거 5kg?
네.
잠시만요. 더 괜찮을 수 없겠다.
감사합니다.
익은 걸로 골라드릴게요. 지금 손님들 다 익은 걸로 가져가 보니까 지금.
예.
와.
맛을 한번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소식과 맛을 한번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별난 붕어빵과 즉석 포도가 제주에서 최고로 맛이 있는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주 특별하고 제주에서
됐어?
와, 냄새가 저번에는 구워져 있던 걸 먹었잖아.
응.
이건 갓 구워서 더 맛있겠다. 아, 또.
맛있지?
와, 팥이 꽉 차가지고 진짜 맛있다.
보여줘봐. 팥 좀 보여줘.
더러워 보이냐?
<laughs> 와, 진짜 꽉 찼다. 내가 이 붕어빵 먹으려고 세화시장에 오는 거야.
진짜 맛있다, 근데. 뭐 얼른 먹어.
응.
우리 애기도 얼른 먹어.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최고 기온은 23도예요.
반찬 엄청 많이 있네.
뭐?
응?
뭐해? 혼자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나 반찬 만드는 동안 뭐 하고 있냐고.
아팠어. 김치찌개?
작년에 김치를 했는데 김치가 엄청 커요, 배추가.
그러게.
어머님이 큰 거 사주셔가지고. 이걸로 끓이자.
응.
자, 이거를.
통째로?
우리 여보가 진짜 달라졌어. <laughs> 우리 여보가 달라졌어요.
여보, 아침부터 고생했으니까 내가 설거지 할게.
목소리 꼭 그렇게 해야 돼?
응. 어제도 내가 하지 않았나? 엊그저께 했나?
엊그저께. 설거지하고 밥 먹자.
응. 설거지를 잘 많이 만드는 재주가 있으셔, 우리 여보는. 응? 고생했어. 우리 애기 고생했어.
배고파. 뭐 봐? 오늘 누구 생일이냐? 있죠?
생일상이야?
응. 미리 축하해.
응?
미리 축하해.
어우, 시원하다. 아.
너무 고단해.
맛있다.
좀 짜지?
아니, 아니야. 딱 맞아. 맛있어, 이거.
반찬 한 번 하면 고단해.
음.
주부들 다 진짜. 다 잘 됐어?
음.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는데 좀 다 식었어.
감자볶음. 소주 맛있어.
왜 저래?
아유, 허리야.
진짜 맛있다.
자, 새별오름 갈까?
응. 오늘, 응, 내일 비 와. 오늘 마지막이야. 그리고 추워져. 오늘 가야 돼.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날도 얼마 안 남았어. 어? 아니, 가을 아니구나, 이제. 겨울이지?
아니야. 아직 가을이지. 늦가을. 그냥 절기상 입동인 거지.
입동인 거야?
응.
참 날씨가. 음. 오늘 반찬 중 뭐가 제일 맛있어?
다.
이래놓고 카메라 꺼지면 다른 얘기하는 거 아니야?
밥이 해봐야. 왜 이렇게 많어? 한 개 봤냐?
응.
있는 거 다 먹으려고 했지. 아이,
나 좀 줄래?
너무 많어.
내가 오빠 거 이렇게 많이 넣었어.
찰현미인가? 이거. 아.
응, 됐어, 됐어.
찹쌀현미?
응. 내일부터 다시 소프트 현미로 해줄게. 왔어, 쌀. 이렇게 나 쳐다보면서 먹어? 자꾸.
너무 좋아서 우리 여보가.
왜 저래? 감자 좀 줄래? 여보에게 감자 먹고 싶어.
아, 응?
여보에게 감자 먹고 싶어.
응, 우리 애기 애 먹어.
와, 이거 보다가 사람 다 토하는 거 아니야?
<laughs> 내년에 뭐 할까?
내년에?
결혼 10주년이잖아.
벌써? <laughs>
응.
그러네.
제주도 살아서 갈 데도 없고. 여행은?
왜 없어?
해외로?
응?
해외로 가자고?
하와이 구경시켜준다며. 중요한 건 있잖아. 하와이 갈 돈이 없어. 하와이 갈 돈으로 한 달 살기 다 해버려. 제주도 이사 오고 한 달 살기 하고.
이도랑 리마인드
요즘 촬영?
웨딩 촬영할까?
살 빼야겠네.
응?
살 빼야겠네. 봄에 가을에? 딱 우리 그 날짜에?
아, 봄이 좋긴 한데.
응.
꽃 필 때.
겨울에 할까?
응?
겨울에 할까?
왜?
사람들이 안 했을 때 안 하는 걸 특이하게 해야지.
응.
여름에 할까?
더 죽어. 그 사진 이쁘게 나오려고 하는 건데 뭘 사람들한테 특이하게. 안 그래?
나만 즐거우면 되지.
누가 즐거워 그게. 더워 죽겠는데 거기 가갖고 막 사진 찍고.
수영하면서.
응?
비키니면 나 상상했어?
가족 사진 한번 찍자. 우리 가족 사진 한 번, 뭐, 이도 애기 때는 한 번 찍고. 한 번도 안 찍었네.
리마인드 웨딩 하자. 우리끼리 찍자. 우리끼리 셋이. 셀프로. 은하한테 찍어달라고 할까? 핸드폰으로.
전문가한테 맡겨야지. 확실히 달라.
그래. 리마인드 웨딩 사진 촬영해가지고 벽에다 걸어놓자. 우리 결혼 사진 일때 지금 짱 박혀있잖아.
그래. 왠지 정이 안 가지 않냐? 저 사진은.
그리고 너무 유행이 지났어. <laughs> 우리 그때 한창 유행했던 걸로 막 찍었잖아.
자연스럽게 찍었으면 좋겠어.
응.
그냥 옷도
웨딩드레스 말고 그냥
말고 자연스럽게.
색깔만 맞춰 입는 거.
응. 커플티로 이도랑.
응. 근데 똑같을 필요 없이 그 색깔만 맞춰 입는 거야. 너무 똑같아서 촌스럽잖아. 그러지 않아?
아니, 커플티로 그냥 밥이나 먹어. 와, 밥이 먹어도 먹어도 줄지를 않네.
오빠 이거 별로 안 좋아하더라.
난 순수 해물 좋아해.
근데 맛있는데.
어렸을 때도 싫어했어.
아, 진짜?
응.
찌개가 제일 맛있다. 그래요.
오, 오.
아, 진짜 배부르다.
아.
이건 무슨 귤이라 그랬지?
몰라. 하우스에서
바닥에 뭘 깔고?
거울을 깔고?
아, 배불러.
귤도 참 다양한 방식으로 재배를 하나 봐.
응.
그냥 그 장에서 꽃게 사던 할머니 생각나서.
꽃게?
어.
<laughs> 이게 10,000원어치요? 아끼? 이랬나?
응. 아낌?
근데 오빠한테 물어봤잖아. 그거 뭔 말이야?
근데 진짜 조금이긴 했어. 10,000원어치 진짜 조금이긴 했어.
이만큼 이어가지고.
응.
나는 그런 뜻인 줄 알았어.
응.
그게 10,000원어치야?
그 똑같은 말이지.
그러니까 아끼냐고 그 말이 그 말이 아니.
아꼈나?
너무 조금이더라.
맛있지? 살찌니까 두 개씩만 먹자. 더 줘?
하나씩만 더 먹자.
그래. 이 하얀 게 많이 떨어져.
이거? 이거?
응. 잘 떨어져.
이거 몸에 좋다지 않았나?
근데 너무 많아, 큰 거는.
어, 그래? 이거 귤 까주면 귤이 따뜻해.
하도 막 손으로. 아우, 배부르다.
응.
또 해?
설거지? 한 김에 해야지. 그럼 밥은 내가 맨날 하는데 내가 또 해? 어?
여보세요?